오늘은 배추 선도농가 왔습니다. 정말 앞동네 농신이라고 하는 그 용건씨 배추밭 오늘 추비한다 그래서 왔는데요. 어우, 정말 배추가 심은 지 보름 정도 됐는데 환상적입니다. 십사 일날 정식했고요. 품종은 청해진입니다. 오, 배추 정말 좋아요. 폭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지름이. 추비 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추비는요, 첫 번째 추비 한 포로 엔케이를 주네요. 이십팔 다시 제로 다시 십육 플러스 일 플러스 영 점 일, 그러니까 가리가 삼 점 이 킬로그램, 고토 영 점 이 킬로그램, 붕소 영 점 영이 킬로그램 있는 거네요. 음, 저는 이십사 다시를 주는데 약간 질소량이 높은 걸 주네요. 야, 그리고 심는 간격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골 간격은 구십오 센티미터예요. 그리고 주는 위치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만 포기에서 십 센티미터 내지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데 이렇게 다 찔러줘요. 그리고 주는 양은 한 줌 쏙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. 이거를 비닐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래는 덮어주는 게 좋지만 다 덮는 건 안 되죠. 이렇게 찔러면서 약간 덮이기 때문에 그냥 둔다고 보면 되죠. 스프링클러는 여기 세 줄이 다 깔려 있고요. 네 명이서 이렇게 주고 있어요. 이 친구 우리 할 때도 자주 오는 친구인데 정말 일 잘해요. 이렇게 대성공자에서 나온 다목적 살포기를 짊어지고 한 번에 이십 킬로그램가 들어가요. 그리고 이렇게 찔러줍니다. 정말 잘하죠? 오늘은 일 차 추비 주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가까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